자, 이번에는 우리 로또 번호 추출해 주는 걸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로또 번호 추출기를 만들어 볼게요. 우리 로또 번호는 몇 개, 일, 몇, 몇부터 몇 가지죠? 일부터 사십오까지. 그 중에 어, 우리는 여섯 개의 번호를 추출해서 그게 전부 다 맞으면 일 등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로또 번호를 자동으로 생성해주는 추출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같이 해볼까요? 자, 녹색 깃발이 클릭되었을 때 우리는 난수값으로 뭔가를 만들어 넣어놔야 돼요. 그래서 얘를 하지 마세요. 이건 하지 마세요. 변수값에다가 어, 랜덤값 숫자 일 이렇게 만들어서 변수값에다가 이렇게 랜덤으로 하지 마세요. 이거 틀린 거예요. 일부터 사십오까지 이렇게 하면 우리는 이렇게 랜덤으로 사십오 중에 하나의 숫자가 나옵니다. 이런 거를 총 몇 번을 하면 되냐면, 자, 총 여섯 개를 쪼로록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이거 하지 마세요. 안 해도 돼요. 자, 숫자 이, 자, 숫자 삼, 숫자 사. 이거 하지 마세요. 이거 노가다예요. 그 다음 틀렸어요. 이거는 이렇게 될 수가 없어요. 자, 숫자 육까지 넣어 놓고요. 자, 얘를 복사합니다. 자, 이게 무식한 거고, 이거는 조금 오류가 좀 있습니다. 안 해도 됩니다. 숫자 이, 숫자 삼, 숫자 사, 숫자 오, 숫자 육 이렇게 하면 짠 누르면 이렇게 여섯 개의 번호가 나오죠. 됐나요? 네, 여섯 개의 번호가 나오는데 문제는요, 아, 얘를 이제 말, 아, 우선 표현도 해볼게요. 자, 우리 말하기를 이용해서 연산에 음, 어디 있나요? 자, 결합, 결합하기를 이용해서 결합하기, 결합하기, 자, 결합하기 이렇게 하나 더 해야죠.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숫자 일, 숫자 이, 자, 숫자 삼, 숫자 사, 숫자 오, 숫자 육 이렇게. 자, 눌러볼까요? 찐 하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띄어쓰기를 또 하려면 이게 결합을 조금 더 많이 넣어야 돼요. 결합을 다섯 개를 더 넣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띄어쓰기 하기도 조금 애매하고요. 뭐 사, 이십팔 뭐 이렇게 한다지만 만약에 우리를 얘가 숨겨놨다면, 자, 얘가 뭔지 솔직히 잘 모릅니다. 그죠? 어, 그래서 이런 방법은 또 문제가 또 뭐냐면 중복해서 나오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게 좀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이 방법은 좀 별로 좋지 않은 방법이에요. 얘네들이 난수값이 조금 같은 숫자가 나오면 걸러낼 수 있는 방법이 좀 애매모호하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을 쓰지 않고요. 자, 우리는 어떤 방법을 쓸 거냐? 자, 우선은 얘를 어, 안 지울게요. 그냥 둘게요. 우리 리스트 만들기 위해서 리스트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로또 번호 라는 이름으로 얘를 하나 만들 겁니다. 우선 얘는 좀 이렇게 삭제를 좀 할게요. 네. 자, 로또 번호로. 그래서 우리는 이 로또 번호를 여기에다가 쭈루룩 넣어 줄 거예요. 자, 그러면 뭘로 넣을 거냐면, 자, 녹색 깃발이 클릭되면은 우리는, 자, 랜덤 값 일부터 사십오까지에다가 로또 번호에 추가하면 됩니다. 짠! 들어왔죠? 또 눌러볼까요? 이렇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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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런 걸 몇 번 하면 될까요? 몇 번 하면? 여섯 번 하면 되겠죠. 그래서 자, 여섯 번을 한번 반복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저 여섯 번 반복을 시키면 됩니다. 눌러볼까요? 눌렀는데 어? 기존 게 안 사라집니다. 그죠? 우리 로또 번호 나오려면 기존 건 사라져야 되잖아요. 그럼 기존 건 사라져야 돼요. 그래서 자, 우리 모두 지우기를 한번 쓸게요. 자, 리스트에 보시면 모든 항목을 지웁니다. 녹색 깃발 클릭되었을 때 모든 항목을 지우고 새로운 난수값을 여섯 번을 반복해서 뽑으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나오죠? 자, 그런데 보시면 누르다 보면 중복되는 게 나와서 문제인 거예요. 중복되는 게 나와서. 자, 그래서 어, 지금 아직 안 나오냐? 어, 언제 나올까요? 중복되는 게 혹시 나오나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누르다 보면 중복되는 게 나옵니다. 에? 어? 왜 이렇게 안 나오죠? 생각보다 안 나오네요. 어쩌? 에잇. 음, 아까 한번 나왔는데 선생님이 쑥 지나갔어요. 음, 음, 어, 여기 나왔다. 그죠? 야, 삼십이, 삼십이가 중복이 됐죠. 그래서 우리는 한번 이렇게 만, 이렇게 로또 번호를 뽑은 다음에, 그런 다음에 얘를 바로 추가하지 않고 혹시 기존에 로또 번호 뽑은 거에 중복된 게 있는지 한번 물어볼 거거든요. 그러고 나서 추가를 할 거예요. 아, 그래서 얘를 이제 바로 이렇게 로또 번호에 추가하지 않고요. 우선 좀 지울게요. 자, 우선 지우고, 자, 우선은 난수를 뽑습니다. 숫자를, 숫자 하나를 난수를 뽑아서 여기다 넣어 놓을게요.
이렇게 넣어놓을게요. 좀 이따가 여섯 번 반복할게요. 아, 그런 다음에 얘를 항목에다가 하나 이 숫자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숫자 일이라는 곳에서 숫자를 하나 뽑아서 얘를 로또 번호에 넣으니까 첫 번째 숫자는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뽑을게요. 다 뽑고 또 뽑을 거예요. 근데 얘 뽑고 나서 내가 물어볼 거예요. 자, 질문. 자, 만약에 뭐뭐라면, 만약에 뭐뭐라면, 자, 만약에 뭐뭐라면, 아, 미안해요. 죄송해요. 만약에 뭐뭐까지 한번 반복을 좀 해볼게요. 자, 반복을, 질문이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요. 자, 보세요. 우리 변수의 리스트에 보시면 뭐뭐가 있나요? 라는 질문을 하나 만들 수 있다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저번 시간에. 근데 요거 이렇게 넣어보는 거예요. 이렇게요. 로또 번호에 내가 지금 뽑은 숫자 일이 들어있나요? 들어있을 때까지 반복하라는 거야. 그런데 들어있을 때, 그 로또 번호라는 곳에 숫자 일이라는 것이 들어있을 때까지 반복인데, 들어있을 때까지 반복이 아니잖아요. 없을 때까지 새로 얘를 계속 뽑을 거거든요. 없을 때까지. 그래서 얘를, 이 질문을 반대로 해야 돼요. 로또 번호 안에 숫자, 내가 뽑은 이 숫자 일이 로또 번호라는 리스트에 있나요? 그 있을 때까지 나는 뭔가를 반복할 건데 얘를, 이 질문을 반대로 만들게요. 이 반대로 만드는 건 어떻게 하냐면 연산에 이걸 이용을 합니다. 뭐뭐가 아니다. 그럼 얘가 반대로 됩니다. 질문이 반대예요. 이 의미는 뭐냐면 로또 번호가 로또 번호 안에 숫자 일이라는 걸 포함하고 있지 않니? 입니다. 포함하고 있니? 라는 질문을 포함하고 있지 않니? 라고 바꾸는 거야. 그걸 여기에다 넣어놓으면 숫자 일이라는 게 로또 번호에 없을 때까지 나는 숫자 일이라는 거에 얘를 계속 정할 거예요. 이렇게 넣어놓으면 로또 번호 안에 내가 새로 뽑은 숫자 일이 로또 번호에 있다면 얘를 다시 뽑아요. 다시 뽑고 어? 없네? 그러면 얘가 다 어, 여기서 종료를 하고 종료를 하고 얘를 요 안에다가 추가를 시켜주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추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즉 여기서 하는 일은 숫자 일이라는 곳에 랜덤으로 일부터 사십오까지의 숫자를 하나 뽑아서 기존의 로또 번호라는 어, 리스트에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체크를 한 다음에 만약에 들어있다면 다시 뽑는 거야. 언제까지? 로또 번호에 내가 뽑은 숫자가 없을 때까지. 그럼 없다면 얘가 밑으로 내려오겠죠. 새로운 숫자니까. 그럼 그 숫자를 로또 번호에 추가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추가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지금은 두 개가 추가가 된 거거든요. 자, 얘가 처음에 하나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새로운 하나를 넣었고요. 이런 거를 총 몇 번 하냐면 다섯 번을 더 하면 돼요. 왜? 얘는 이미 첫 번째 숫자는 여기에 들어갔잖아요. 자, 얘를 통해서 이런 거를 다섯 번을 하면 총 여섯 개가 되겠죠. 그럼 얘 자체를 다섯 번 반복하면 됩니다. 다섯 번이요. 그럼 이렇게 넣으면 되죠. 자, 다 했네요. 자, 여섯 개씩 나오고 있죠. 이제 아무리 눌러도 중복된 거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로또 번호를 이렇게 생성할 수 있고요. 이 고양이한테 이 로또 번호를 얘기를 해주는 거죠. 자, 이번에는 말하기를 이용해서, 자, 우리 변수 아까 리스트에 보시면, 자, 로또 번호라는 거는 요거 요거 얘는 리스트잖아요. 이거를 말하라고 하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세요. 이렇게 나옵니다. 지가 알아서 어, 띄어쓰기를 해서 알아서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이 안에 들은 걸 다 말해줍니다. 그래서 결합하기도 굳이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 로또번호 추출기 지금 요대로 이제 요거를 이렇게 여섯 개 만든 걸 확인했는데, 여기서 조금 더 하려면 얘를 작은 숫자부터 큰 숫자로 차례대로 이쁘게 나열하는 걸 우리는 정렬이라고 하는데, 정렬도 시킬 수 있습니다. 네, 그거는 조금 어려워서 하지는 않을게요. 그래서 혹시 이런 코딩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로또 번호를 뽑은 다음에 얘를 어떻게 정렬을 할까? 작은 숫자 이가 앞으로 오고 제일 그 다음에 오가 다음에 나오고 쭉쭉쭉 해서 제일 큰 사십오가 밑으로 가서 보기 좋게 내가 나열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런 정렬은 어떤 프로그램을 활용을 할 수 있을까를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죠. 자, 오늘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